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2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14장의 17번째 강해로 첫째 천사의 기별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는 주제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시록 14장 7절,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은 지성소에 머물렀고, 특히 쉐키나의 영광의 광채는 하나님의 십계명이 보관된 언약궤를 덮은 속죄소 위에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이 하늘에 속한 찬란한 빛을 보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휘장으로 칸을 막아서 가리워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사도는 지금 우리가 보는 하늘의 빛과 진리의 실체는 수건을 쓴 채로 보는 것 또는 휘장을 통해 가려진 것을 보는 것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늘과 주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 없이 막연한 신앙을 하는 것을 적절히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 지성소에 들어간 성도들은 그 휘장이 없이 직접 그분의 영광을 바라보게 됩니다. 킹 제임스역에는 고린도 후서 3장 18절을 수건을 벗고 유리를 통해 보는 것 같이 주님의 영광을 보니라고 말했습니다. 육체의 한계 때문에 3차원밖에 볼 수 없는 우리가 믿음의 프리즘을 통해 4차원 이상의 그 놀라운 세계와 주님의 창조의 무한한 세계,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직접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수건을 쓴 얼굴이라는 말의 어원은 출애굽기 34장 29절로 35절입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자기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씀하였음을 인하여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꺼풀에 광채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는 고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씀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리웠더라. 모세는 직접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았고 그 빛이 모세의 얼굴에 반사되어 해같이 빛나므로 백성들은 그를 바라볼 수 없었기 때문에 너무도 무서워하는 백성들을 위해 모세 스스로 수건으로 자신의 얼굴을 감싸야 했습니다. 똑같은 육체를 가진 사람임에도 모세와 백성들 사이에 이처럼 장벽을 만들어야 했던 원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의 차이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신앙을 하는 사람과 간접적인 신앙을 하고 있는 백성들 사이의 차이이기도 했습니다. 지성소의 영광을 매일 성소의 첫째 칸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도 바로 볼 수 없어서 성소와의 사이에 항상 베일, 곧 휘장이 가로막고 있었으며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속죄의 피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인간 제사장들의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던 순간 마태복음 27장 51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장벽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인간 제사장을 통한 간접적인 속죄가 아니고 막연하게 바라보는 영광의 만남이 아니라 믿음으로 누구나 직접 그리스도의 영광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속죄와 중보의 성소제도를 예표하던 이 땅의 모형이요 그림자였던 성소제도는 드디어 원형과 실체를 만나 끝이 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여 하늘에 올라가신 후에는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인류를 위한 중보사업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6장 19절 20절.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휘장 밖에 머물고 있는 신자는 그분의 영광을 수건을 쓰고 보는 것이며 휘장 안에 들어가는 성도만 주님의 영광을 직접 뵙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복음의 실체를 어깨 너머로만 듣고 배우며 체험적인 신앙이 없는 신자는 휘장 밖에 머물고 있는 것이며 그런 사람은 1차적으로 성전 마당만 밟는 형식적인 신앙을 하는 것에 그치거나 그 다음 단계인 첫째 칸의 신앙생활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칸에도 분향단, 촛대, 떡상 등 기본적이고 외형적인 신앙의 조건들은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체험하는 것은 오직 둘째 칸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셋째 단계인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이란 무엇을 가리킨 것일까요? 이런 신앙의 높은 차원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지성소, 곧 휘장 안으로 따라 들어가서 십계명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덮은 속죄소, 곧 시은좌 위에 빛나는 쉐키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문자와 형식을 넘어서서 그 실체를 경험하는 것이며 우리의 인간 육체와 마음 안에 하나님의 계명이 새겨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계명을 주신 참된 목적입니다. 시편 119편 18절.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높은 이상을 바라볼 때 인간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를 상징하는 언약궤의 뚜껑, 곧 속죄소를 보게 됩니다. 인간의 모든 부족함을 가리우시고 덮어주실 뿐만 아니라 그 변화시키는 능력의 경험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대속죄일의 봉사에서 이루어지는 실체입니다. 그날 아직도 남아있는 모든 흠과 점과 죄된 본성, 그리고 죄로 인한 상처와 트라우마까지 완전히 도말해 주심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완성시켜 주시는 것, 이것이 율법과 복음의 조화이며 완전한 복음입니다. 이것이 재림 직전에 있을 성소 정결입니다. 그리하여 재림의 날 주님을 닮은 완전한 품성으로 변화된 인격에 새로운 육체, 곧 신령한 몸을 주셔서 하늘로 데려가시는 것이 구속사업의 완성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늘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영광에 이르는 길이며 그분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